그 이렇게 소상공인들 모여가지고 같은 공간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 아닌가요?
뭐 음식 파는 데예요?
같이 아무나 와서 쓰는 거예요?
아, 주방 같이 쓰는 거, 나눠 쓰는 건가요?
여러분은 공유주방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우리 곁에 생긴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겠어요? 옛 정취가 흐르는 원도심 골목. 맛있는 냄새가 가득한 이곳은 동네 맛집으로 소문난 돈가스 가게인데요. 그런데 알고 보면 출발부터가 남다른 곳입니다.
음식을 가지고 서로 나눠 먹고 가르쳐주면서 맺어졌던 인연들이 같이 모여서 이걸 하게 됐고, 그전에 뭐 케이터링도 하고 도시락도 했었는데 지금은 여기로 내려와서는 식당을 위주로 좀 더 경쟁력을 갖추기로 했던. 음.
요리에 관심이 많은 이들이 의기투합해 꾸린 사회적 협동조합인데요. 식당 운영과 더불어 음식을 주제로 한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공유 주방이냐 아니면 활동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거점이 되는 공간으로서의 공유 주방이냐 이렇게 생각한다면 저희는 약간 뒤쪽에 있는 공유 주방을 생각하고 있고, 그렇지만 기본적인 공간이 필요하죠. 물리적인 공간들이.
결혼 이주 여성들이 모여 우리 음식을 배우기도 하고 음식으로 소통하는 소셜 다이닝도 열리는데요. 이곳에서 만드는 모든 음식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역에서 나는 제철 식재료를 쓴다는 점인데요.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장이 돼주고 있죠.
기본적으로는 로컬 푸드를 많이 소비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결국 소비자한테도 좋고 저희도 좋은 품질을 만들 수도 있고, 근데 그게 다 연결이 돼 있고 제주도 안에서 그, 어, 그러면 우리가 같이 음식으로, 어, 관계들을 넓히려고 하는 저희, 어, 의미에서도 맞고 해서 로컬 푸드를 많이 이용하려고 하고 있고, 예.
요리 실습실을 방불케 하는 이곳도 생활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공유 주방입니다.
어, 저희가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어, 반찬 세 가지를 만들어서 저기 나눠드리는 거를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
한 달에 한 번 자원봉사자들이 모여 반찬을 만드는데요. 형편이 어려운 소외계층을 위한 나눔 활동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 사회가 너무 이제 개인화돼 있고 또 가지고 있는 자원들도 개인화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지역 공동체 자체가 이제 무너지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일단 먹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어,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같이 만나고 거기서 같이 소통하고 또 이제 먹거리도 같이 만들고 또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먹거리에 소외되고 있는 분들한테는 좀 먹거리 나눔도 하고 어, 그런 다양한 것들을 같이 모여서 모색하고 어, 소통해보자 이런 취지로 어, 저희가 만들게 됐습니다.
이웃과 함께 만드는 이웃을 위한 음식. 함께 쓰는 주방은 온기가 흐르는 동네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정성껏 만든 밑반찬은 독거노인, 조손가정 등 취약계층에 해당하는 삼십여 가구에 전달됩니다. 반찬은 인근 주민센터로도 배달하는데요. 식료품을 후원받아 생활고를 겪는 주민들에게 제공하는 공용 냉장고가 있어서입니다. 제주시 소통협력센터에서 주관한 주민주도형 문제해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주민들이 함께 채우는 일명 나눔 냉장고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한 열흘 정도 굶어, 굶으셔가지고 방문해서 보니까 진짜 밥 쌀이 없어가지고 못하시, 못하신 분도 계셨는데 그 방문했을 때 이제 우리도 손쉽게 가져갈 수 있고 금방 해드릴 수 있는 식품들이 많이 있어서 이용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 많습니다.
저희가 국가 먹거리 정책 그에 대해서 쭉 전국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공유부엌은 어쩌면 뭐라 그러죠? 군대로 얘기하면 예비, 예비군 같은 거야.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먹거리에 관해서는 공유부엌이 재빠르게 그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저는 그게 되게 많이 와닿았던 게 지방 쪽에서 자연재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집을 떠나와서 집을 잃어버리고 그 공동생활을 했을 때 그 지역에 저랑 같이 이제 속해 있는 그 먹거리 운동을 하는, 하는 분들이 모여서 어, 식사를 계속 제공을 했대요. 집에 못 돌아가시는 분들에게 삼 개월 정도를. 그거를 들으면서 공유부엌은 잘하면 그런 역할도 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공유부엌은 한계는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끊임없이 그 지역 안에서 생기는 이슈들을 즉각 즉각 대응하는 최전방의 어떤 공간, 이게 이제 공공형 공유, 공유부엌이 나아가야 될 방향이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부천시의 공유부엌 소란. 지자체 지원으로 공간을 마련하고 마을 공동체가 먹거리 나눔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공공재적 성격을 띤 공유주방은 도시재생의 새로운 방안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공유부엌은 공간의 중요성, 그 다음에 그 안에 모인 사람의 중요성, 이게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죽어있는 공간들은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아요. 저도 알고 있는 많은 곳들이 있는데요. 사람이 모이지 않으면 그 공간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제주시 원도심, 제주시 소통협력센터가 들어설 공간인데요.
지금 보시는 오 층 공간이 공유주방과 다목적실이 들어가게 될 공간이고요. 여기 오른쪽이 공유주방, 왼쪽이 다목적실 해서 지금 분리되어 있는 공간으로 이용될 예정입니다.
오 층에 조성 중인 공유주방은 시민들의 커뮤니티 공간으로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일 층에는 제주 패스트푸드라는 에프앤비 공간과 그다음에 질문도서관, 그다음에 이 층에는 어린이 친화 공간, 삼 층에는 직원 사무실과 그다음에 오픈형 coworking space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사 층에는 구획형 coworking space, 오 층에는 지금 여기 보시는 공간과처럼 공유주방과 다목적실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소통협력 공간 일부적으로 공유주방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유주방은 청년 창업자와 소상공인들을 위한 배달형 주방 인프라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입맛음식 전문가 그룹과 공동 개발한 제주식 패스트푸드도 에프앤비를 통해 소개할 예정입니다.
네, 사람들이 만나고 소통하는 데에는 음식이라는 게 꼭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만나고 헤어질 때마다 가장 많이 하는 멘트 중에 하나가 밥 먹었어? 식사하셨어요? 아니면 만나 헤어질 때 밥 한번 먹게, 예, 밥 한번 먹게 연락해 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 이 일상 속에서도 많이 보-, 들을 수 있는 이 멘트처럼 음식이라는 걸 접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커뮤니티의 실험실로 활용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공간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공간에서 누구와 소통하고 계신가요? 음식으로 연결된 새로운 플랫폼, 제주시 소통협력센터 공유주방에서 함께 경험해보는 건 어떠신가요?